아, 아 이제 좀 괜찮네. 아 진짜.
어,
오씨 뭐야?
떨어졌다.
야 이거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 빠졌는데?
부서졌다.
아 이거 핸드폰 괜찮냐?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오케이, good. 왼발잡이야?
응. 오.
태클을 걸어 약간 진짜 슬라이드. 팔십사. 제대로 해, 빨리 해.
야 움직임이 없어.
이게 이게 문제라니까? 이기고 있나 지고 있나 약간 설렁 이기고 있으면 설렁설렁해 그냥. 지고 있으면 포기를 해.
아니 파울이어서 뺐다 가자는 거 아니었어?
아니 너 아니 그게 이미 진행 상황이었어.
<laughs> 아 그래?
어.
몰랐지. 콜을 해.
그걸로 했는데 지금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었어, 새끼야.
오케이, 쏘리.
아무튼 근데 그게 있어, 우리 팀 안 움직이잖아.
응, 안 움직여. 그러니까 이 대일 주고받는 게 안 되지.
그러니까 뭔가 지금 열심히 해야, 그래도 이기고 있어도 열심히 하고 해야 되는데.
자기 자리에서 이제 받으려고 하는데.
아, 얘가 어떻게 하냐?
잭만 사면 되겠다. 근데 오늘 버틸 수 있을지가 문제야.
아이, 애들 있는 애들 있지 않을까? 차에라도 있는 애들 없나?
있겠지? 쟤한테 물어봐. 아, 됐구나.
<laughs> 와, 거대 개 열심히 뛰네. <laughs> 거대 뒤에 뛴다. 뒤에 잘 봐.
이가 이번
괜찮아 괜찮아 용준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까비 까비. 다 움직여줘야 돼. 용훈이 용훈이. 아, 야, 야. 새끼가. <laughs> 뒷발 저, 저, 씨. 야, 뒷다리 잘라버린다. 움직여, 움직여!
반대 킥 한 번 해.
반대도 봐, 고개 들어! 와우. 좀 맞았다.
잘했다, 잘했어.
사랑, 사랑한다. 형 가운데, 형, 형 맞아야 될 것 같아. 영균아! 영균아, 고개 들어! 애들 왜 이래? 못하나, 공격이. 아, 좋다, 좋다, 좋다.
Good.
올려줘, 올려줘.
Good.
사랑한다. 아이고, 짧다, 짧아.
아이고, 짧다.
움직여줘야 돼. 뒤도 움직여줘야 돼. 좋아, 좋아, 좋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이거 봐, 이거 뺏기면 어떻게 돼? 내가 뛰어가야 돼? 존나 욕해야.
절대 못 뛰어.
존나 욕해야지.
이거 안 뺏기는 게 우선이야.
저런 거 존나 욕해야지.
안 뺏기는 게 우선이긴 해. 그치?
저런 건 존나 욕해야지.
빨리 너 올라가. 빨리 거대.
저런 건 존나 욕해야지. 누가 뭐라 안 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까운데. 도와줘. 사람 사람 너무 쉽다. 천천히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거대.
아, 이거 없어, 없어, 없어. 뒤도 있어, 뒤도 있어. 지원, 지원, 움직여. 템포 너무 느리네.
어?
지금 템포 너무 느려.
아이고, 오, 나이스. 나이스.
올려, 준비, 준비.
은성이 형 해봐요.
거두 뒤에 있으니까 너가 올려.
때려라. 아유, 이씨.
패스를 주든가.
안 불었어 해. 아 존나 느려.
진짜 개느리네.
씨발.
와. 어떻게 저렇게 느리냐?
아 존나 느려 씨발.
아 진짜 개. 진짜 너 저, 진짜 너무 귀엽다 근데 홍승민 진짜로.
바로 돌아 바로. 저 사람이 저게 좋아. 패스행 모드가 좋아.
내려와야지.
어.
아, 인성이 형 미안. 우리 저기가 왜 없지?
열두 시까지나 다행이네.
너가 너도 드리블 쳐 올라가. 자꾸 더 가, 더 갖고 와, 더 갖고 가. 더! 더!
뭐야? 어우 승빈이 치고 빠른데 했는데 순이었어 씨발. <laughs> 야 훈이 빠른데?
수비 좀 해, 용균이가.
오.
오, 공 너무 할 뻔했다.
오.
<laughs> 찍혔다, 거대.
카드 존나 귀엽네.
거대 졸라 귀엽다. 어, 누구야?
영균.
이거 영균이 센터백으로 써볼까?
아, 그럼 드리블 겁날 것 같아.
에이, 센터백에 쓰면 안 나겠지.
그럴까?
영균이가 근데 윙백이 되기에는 좀
아, 진짜 거대 졸라 귀엽네.
아까운 인재야?
아니 아니 조금 <laughs> 불안해서.
야, 센터백이 더 불안해.
어?
센터백으로 하면 더 불안하지 않나?
아 근데 중민은 실패를 했자 한번 맛, 맛을 봤잖아.
아, 까비.
그러니까 투지는 좋아. 투지는 진짜 좋아.
열정 지린다.
근데 용균 진짜 고질병이 고개를 안 들어.
오.
땅만 봐.
오. 와우.
때려 때려 때려! 반대도 있고! 아이고. <laughs> 오늘 무릎을 많이 꿇으시네.
드리블이 진짜 존나 간결하다.
<laughs> 거대 뛴다. 거대 뛴다. <laughs> 거대 뛴다. 거대 씨발.
아, 씨, 저도 진짜 지금 존나 강호동다리 같다.
반바지 반바지 혼자잖아 지금. 어, 잘 올라왔다.
어, 저.
거대 내려와.
그래!
천천히 해, 천천히.
거대를 좀 살 빠질 때까지 톱을 써야 되나 진짜?
응.
윙백이 조금 기동이 안 돼가지고 톱을 톱 그려야 되긴 하는데 좀 윙백보다 아니니까.
조심해서 해. 안 다치게. 뛴다. 나이스. 어휴. 카메라 확 돌아갔네.
살 언제 빠질 줄 알아?
지금 살 열심히 빼고 있어. 아니야, 어제도 조금만 먹었대. 어제 닭
어제 치킨 한 마리 두 조각 시켜 먹는데 날개 두 조각 먹었다 이러더라. 존나 맛있게 먹긴 했네.
존나 웃겨. 거대 날개를 담아줬잖아.
저분들도 다 이제 그 승질이 있어.
젊은 애들이. 오호.
아, 이건 킵이 잡아줬어야 됐는데. 또 재만, 재만이가 아니 우리 전문 키퍼 아니니까.
판단이 쉽지가 않아.
어, 저분도 가신다.
몇 분 됐어.
오, 네, 오십일 분이요. 네. 오. 오, 오.
오, 빨라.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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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아깝다.
나는 사실 쟤보다 톱 봤던 애 있잖아.
어? 어.
걔 걔가 더 좋은 것 같아.
아까?
어. 걔 저기 오른쪽 윙 보고 있는데 윙은 좀 아닌 것 같고 얘도 괜찮은데.
응.
골키퍼 차징.
피케이야 피케이.
많이 안 이기고 있지 않아 근데?
육 대 일? 용훈아 오른쪽!
영훈아 해봐! 뛰어!
골! 강영훈!
<laughs>
야!
와, 영훈 지렸다.
와, 지렸다.
<laughs> 강영훈 지렸다. 와. <laughs> 영훈이 좋아하는 거 개귀엽다 진짜. <laughs>
형 혼자, 형 혼자, 형 혼자!
감겼다 너무.
아, 씨발, 오늘 지리네.
어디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깝다.
존나. 와, 훈이 빠르다.
아, 이거 액션이 중요하다, 확실히.
이 새끼 존나 웃긴다.
진짜 억울해.
<laughs> 움직이질 않아. 앞에 움직임이 없어. 주지 말아버려. <laughs> 뭐라고 씨.
씨발. 야, 넌 라이더는 커플 써야, 이 새끼야.
<laughs>
와, 나 처음 들어봐. 라이더는 퍼플 써야, 씨발.
뛰어 거대. 오케이. 거대 찍고 있다. 거대 찍고 있어.
아, 씨발, 너, 너가 그 말해서 그랬잖아. 아, 씨발. 너 왜 그 말해서 그랬잖아.
아, 어떻게 하나 봤더니 바로 때려버리네. 거대 뒤에 있어.
좀 더 내려, 좀 더.
좀 더 내려도 돼.
됐어, 됐어, 됐어.
승빈이 내려, 느려가지고 못 따라가.
다음 쿼터 공격 수비 한번 바꿔서 해볼까?
그것도 재밌겠다.
아, 근데 영훈이 영훈이가 잘 살렸다. 두 번 막았어. 씨. 아, 나 그 제스처가 너무 귀여운데. 소극적 화이팅.
아, 옛날부터 얘가 근데 키퍼 하고 싶다 그랬거든. 한 번씩.
아, 이거 잘하네.
영훈이가?
어.
잘한다.
재만이한테 계속 배우고 막 그랬었거든.
근데 제대로 읽었어, 방금.
아, 영훈이 개 귀여워. 아, 씨.
귀여워.
재호도 봤어?
어?
막내잖아.
<laughs> 졸라 귀여워.
아직 막내.
어때, 여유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여유 있어. 그래 그래. 여유 여유.
나와주세요. 안 보입니다. 야, 우리도 나중에 나, 나이, 나이 먹고 구장 이런 거 잡으면은 저렇게 하, 하고 싶긴 하다.
그지? 제 밥만 먹으면서.
캠보, 어.
아, 뭐야.
밟혔어?
끝내야겠다. 어차피 오십일 분.
어차 일 분 남았어. 끝내.